이제 와이프가 임신하고 나서 부부 관계가 좀 단절되잖아요. 육체적인 욕구는 밖에서 풀어야 된다.
아유, 그 말 같은 소리를 좀 해. 당신 이 여자하고 살으려면은 오늘이라도 당장 그 집 가서 석고대죄 하세요. 가서 빌어요. 네, 어서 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, 어디서 오셨어? 아이고, 이별수가 들었어. 결혼했어요?
예, 작년에 예,
작년에 결혼해서 와이프, 주- 와이프 좀 불러봐요. 응. 대주님, 와이프하고 이별수가 들었어.
예.
응? 사내 못 사내 한다 그러고 들어왔네? 나는 살고 싶어. 그런데, 응? 와이프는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.
지금 집을 나가 있는 상태예요. 좀, 예, 근데 아기도 지금 임신 중이거든요.
집을 나갔어?
근데 저번에 좀 세게 다퉈갖고
아니, 임신한 여자하고 왜 다퉈? 어지간하면 맞춰주지. 뭐 임신이 뭐, 뭐야, 요새는 애도 귀한데. 어? 아니, 당신 내 집에 대를 잇겠다고 온 여자한테 좀 잘해주면 안 돼? 어?
가정을 위해서 좀 노력을 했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맞아서.
당신은 당신은 이기적인 사람이야. 어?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인 사람. 당신네 당신의 집에서는 당신이 귀하게 자란 사람이야. 어? 그러다 보니까 나밖에 모르는 거야. 요새는 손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 그래요. 요새 자식을 많이 안 낳다 보니까 다 금이야 오기하고 키워.
예.
이 우리 오늘 오신 손님도 마찬가지야. 귀하게 자란 자손이야. 그런데 여기 오신 와이프도 그 집에서는 귀하게 자란 여자야. 하지만 본인이 좀 이기적인 성격이 있다 보니까 아마 이분하고 맞추기가 어려울 텐데, 고집이 세서 한 번 아닌 건 아니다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야, 이 여자분이. 어? 와이프가. 근데 지금 애기를 한지라 가졌는데 집을 나가게 하면 어떡해? 어? 그리고 너, 내가 봤을 땐 당신 문제가 좀 있네. 당신은 여자를 좋아해. 응?
뭐 결혼 이후에는 뭐 없었는데 이제 와이프가 임신하고 나서 부부 관계가 좀 단절되잖아요. 아직은 신체 건강한 남자고 회사 선배나 주변에서 이제 오히려 가정을 지키려면 육체적인 욕구는 밖에서 풀어야 된다. 저는 진짜, 아니 근데 진짜 저는 바람 같은 거는 안 폈고 유흥업소나 이제
미쳤구나. 아니, <laughs> 아니, 저 너무 뻔뻔하지 않아요?
아니, 오히려 이제 제가 그렇게 스트레스가 해소가 돼야 가정에 더 충실할 수 있다고
들, 들킨 거야? 와이프한테?
예, 좀, 예, 운이 없게 들켰는데.
들켜놓으니까 나간 거구만.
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그렇다고 와이프가 뭐 다 해소시켜줄 수 있는 건 아니었으니까.
아, 아니 마인드 자체가 틀렸다. 마인드 자체가. 그거는 바람이 아닌 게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? 나가서 유흥업소하고 여자하고 잠자리 한 거는 바람이 아니고 내가 다만 성욕을 그냥 해소하고 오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
근데 서- 성욕 해소가 목적이었죠. 그리고 뭐 삼 주 후에 연락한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,
그런데 손님, 이거는 그런 게 아니야. 그 여자가 그러면 생각할 때, 아니 내가 바람 핀 것도 아닌데 당신 그랬을 거 아니야. 바람 핀 것도 아닌데 당신 왜 그래 그랬을 거 아니야.
예, 뭐 싸울 때
그러면은 들키지나 말든가.
여러 번 가긴 했죠. 이제 아니, 근데
이 저기 뭐야 어, 와이프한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어요?
아직은 안 했죠.
왜 안 했어요?
제 목적은 오히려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
잘못한 게 없다.
보기 좋은 짓을 한 건 아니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
응. 아이고 머리야. 아 여봐요. 아니 내가 만약에 여자고 난 나이 먹은 여자래도 내 남편이 내가 잠자리 못 해준다고 딴 데 가서 잠자리하고 온 남자가 뭐가 이쁘다고 보겠어? 그리고 이 사람은 고지식한 사람이라서 콩이면 콩이어야 돼. 근데 이런 사람은 당신 잘못 건드렸지 지금. 그 대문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앉아 싹싹 빌어요. 잘못했다고. 다시는 그런 거라도 안 하겠다고.
뭐 그래야 되긴 하는데
마음이 안 내켜?
아직도
내가 잘못했다고 생각이 안 들어?
뭐 잘한 건 아닌데 이제 그 의도가
이게 그 말 같은 소리를 좀 해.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반대로 생각하자. 본인이 성불구자야. 어?
예,
뭐 해줄 수가 없어 지금. 아니 뭐 수술했다든지. 그리고 여자는 성욕에 강해. 그럼 여자가 나가서 딴 데 가 다른 남자 가서 잠자리하고 오면 당신 좋아?
그건 좀 그렇죠.
아 이런 이런 야 이놈아.
아, 근데 이거 와이프는 이제 궁합이 맞다가 애기 때문에 안, 지금 안 되는 상태니까.
아니 그러니까 그거나 그거나 뭔 상관이 있어. 너는 내가 와이프 나면 안 돼? 이런 무슨 개 같은 경우야. 아유 여봐요. 정신 차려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안 돌아와요. 당신 마인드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당신 이 여자하고 살으려면은 오늘이라도 당장 그 집 가서 석고대죄 하세요. 해서 빌어요 싹싹. 빌어서 당신 이 여자 아직 사랑하잖아.
응?
예.
가서 사랑하잖아. 애기도 있고. 그다음 애기를 갖다 아버지 없는 자식으로 키울 수는 없잖아. 그죠? 가서 싹싹 빌어요. 그리고 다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근데 저는 원래 애기도 이제 진짜 잘해주고 잘 키울 그럴 마음이 있었는데,
그러니까 지금 방법은 딱 한 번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. 지금이 음력으로 다 사월 달이에요.
예.
어, 이달 다음 달이 나쁘지 않으니까 본인 달이 안 좋다, 저 괜찮은 달이니까 가셔서 빌으세요. 가서 문 안 열어주면 그 집 앞에 그냥 돗자리 깔고 앉아 있어요. 그냥 어디 있는지는 알아요?
친정집 아니면 저희 친했던 친구 집
아, 지금 어디가 있는지도 주소도 파악도 안 해놓으면 어떻게 해. 빨리 가 찾아요. 찾아서 애기나 안 가졌어야 살지 말라 그러지 애기 한 지라 가졌는데 어떻게 그렇게를 하냐고. 아니 본인 엄마 아버지는 뭐래?
아직 뭐, 예.
몰라? 그 친정 엄마 아버지는 알아?
그 자기도 모르고. 예.
참 진짜 요즘 애들 큰일이다 큰일. 어쩌면 이렇게 쿨하냐.
한,
요즘은 아무리 쿨해도 해야 될 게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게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. 그런데 오늘 오신 손님은 이건 좀 뻔뻔한 거야. 제가 봤을 때는 딱 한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. 그 여자분이. 그러니까 본인 가서 석고대죄 하세요. <laughs> 가서 잘못했다고 빌고 그런 뜻은 아니라고 싹싹 빌고 다시는 그렇지 하지 마세요.
아니, 애기가 있는데,
아니 애기가 있어도 여자가 싫다는데 어떡할게. 난 너하고 못 살겠다 그러면 못 사는 거지. 본인이 그렇게 그냥 이렇게 평탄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에요. 지금 이거 심각한 문제야. 안 살을 거라면 모르지만 살을 거라면 가서 잡아, 다 붙잡아 오세요. 하루라도 빨리. 그래야지 마음의 상처가 덜하는 거지. 뱃속에 애기도 있는데 그렇잖아. 그 여자한테 한을 남기면 안 되지. 이거 느긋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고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서 얼른 가서 하세요. 아셨죠?
연, 예, 연락을 아예,
연락을 안 받아도 찾아야지. 아우 너 진짜 너무 이기적이다. 너 만약에 내 딸이 그런 사이가 그런다면 내가 두들겨 팼어 그냥. 수 자체가 이분하고 이혼수가 들어서 더 해요. 그리고 이분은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할 여자가 있는가 하면 안 할 여자가 더 많아. 대한민국 여자 중에서 열 명도 안 돼. 한두 명이나 그런 걸 이해할까? 구십여덟 명 이해 못해.
예,
얼른 가요. 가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으셔.
알겠습니다.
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돼. 알았죠?
네.
알겠습니다. 네. 네. 조심히 가세요.
네.